내 얼굴 생김새가 언제 형성될까요? 육입, 엄마 뱃속에서 임신 오 주가 되면은요, 이때 눈, 귀, 코가 달라붙습니다. 이게 육입이에요. 또 하나 얘기를 할게, 여러분 태교하시, 태, 태교, 어린애들 태교한다는 얘기하죠? 이거 다 허구예요. 왜? 뱃속에서 소리도 안 들리고 귀도 안 들리고 감각도 못 느낍니다. 뱃속에서 나온 다음부터 귀가 들리고, 그것도 한참 있다가 오, 일 있다가. 태교가 막 유행한 게 천구백육십 년대에 페미니즘 유행하면서, 물론 임신한 여인들은 우리가 보호해야 됩니다. 그래서 영양도 많이 공급하고 도와주고 힘들기 때문에 당연한 건데, 여러분 태교 안 하더라도요 될 사람 다 돼요. 왜? 입태, 불교적으로 볼 때는요, 이때 어떤 귀신 들어왔냐 이게 더 중요합니다. 전생 지은 업이 있는데 현생에 태교 열 달 해봤자 안 바뀝니다. 전생에 몇십 년 동안 지은 업, 업종사가 있는데 그게 어떻게 태교 갖고 바뀝니까? 물론 막 함부로 하면 안 되겠지만은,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잘 아실 겁니다. 너무나 가난해가지고서 낙태하려고 그 어머니가 별걸 다 하셨다는 얘기 하잖아요. 뭐 간장도 마시고 뭐 근데 낙태가 안 됐답니다. 그게 태교랑은 상반된 행동한 거예요. 근데 지금 대통령까지 되잖아요. 그쵸? 불교 경에 보면은요, 어린애를 갖다가 엄마가 뭘 잘해갖고서 애가 달라지는 게 아니고 거꾸로 애가 수태가 돼서 그때 집안이 달라져요. 엄마가 달라지고요. 경에 다 그렇게 써 있습니다. 사리불 같은 경우도 어머니가, 어머니가 샤리란 여인이에요. 원래 멍청합니다. 근데 갑자기 똘똘해집니다. 보니까는 그 오빠가 봐요. 아, 얘가 임신했구나 하고 합니다. 근데 임신한 태가 대단한 인물이 들어왔구나 하면서 그 오빠가 그 다음부터 공부를 해요. 왜? 나중에 조카가 태어났는데 날 무시할까 봐. 또 하나 여러분 화엄경에 보면은요, 선재동자가 임신됐을 때 서상이 나타나요. 집안에서요. 그래서 태가 들어올 때 이 집안이 변하는 거지, 집안의 분위기를 바꾸고 클래식 음악을 틀어서 태가 변하지 않습니다. 이게 불교 이치예요. 그러니까 불교 경에 써있는 이치대로 한다면은 이 태교를 할 게 아니고요, 입태 기도를 시켜야 돼요. 입태 기도예요. 그럼 아기 가지려고 마음 먹었을 때 그때 그 직전에 와서 절에 와서 기도하는 겁니다. 그래서 좋은 분들 오게 해달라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.